지난 십일 일 동래 원예고등학교에서 의미 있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사단법인 희망농부와 동래원예고의 엠오유 협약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예고 학생들이 학교에서 배운 지식과 기술을 실제 농가에서 경험해보는 기회를 가질 수 있게 현장 실습 교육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경남의 열일곱 개 농가들로 이루어진 사단법인 희망농부가 그 뜻을 함께했습니다.
실제로 농업에서 하고 있는 것들을 그대로 일주일 동안 체험하면서 아, 농업은 이런 것을 하는 거구나. 그러면 나도 이렇게 한번 해볼 수 있겠다. 나도 정말 어, 그 부농이 될 수 있겠다는 그런 희망을 갖게끔 하고 싶어서 이 그 협약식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희망농부는 동래 원예고 학생들을 위한 교육장과 실습장을 제공하고 각 분야 베테랑 농업인들의 맞춤형 멘토 교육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부모가 농업 기반이 없어도 충분히 창업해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이런 교육을 통해서 주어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 팔월 원예고 학생들이 일주일간 받았던 현장 실습 교육이 좋은 반응을 얻어 본격적으로 엠오유를 체결하게 됐는데요.
저희가 더블유피엘을 갔다 왔는데 일단 식품 가공과로서 일단 젖소 목장이다 보니까 가서 저희가 평소에 경험할 수 없었던 뭐 젖소 짜기라던가 뭐 착유법 이런 걸 전부 다 배울 수 있었고, 가서 우유 하나로 요거트라든지 치즈, 아이스크림을 다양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되어서 너무 좋았어요.
협약식을 마치고 동래 원예고 이 학년 각 반에서는 농업과 관련된 주제들로 특강이 열렸는데요. 영농인을 꿈꾸는 학생들에게 유익한 시간이 됐습니다. 미래 선도 영농인 양성이라는 목표 아래 힘을 합칠 동래 원예고와 희망농부의 멋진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원예고 화이팅!